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거나 과제 공부에 필요한 책을 빌리러 도서관에 가곤 합니다. 뿐만 아니라 조용하게 공부를 하고 싶을 때 혹은 공강 시간에 시간이 잠깐 비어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일을 하러 중앙학술정보관에 종종 가곤 합니다.
저는 휴학생이라 그런지 불규칙적인 생활을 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도서관을 찾는 편입니다. 그렇게 도서관에 들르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장편 소설을 주로 대출해서 읽곤 합니다.
저는 학교와 집 간 거리가 좀 있는 편이라서 도서관을 자주 이용하지는 않고 도서관 자치위원회 활동을 하기 위해 방문하는 편이에요. 도서관 열람실에서 근무를 하면서 학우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동기부여를 받곤 합니다.
주로 시험 기간이나 공강 때 시간이 빌 때 도서관에 자주 방문하는 것 같아요. 시험 기간이 아니더라도 필요한 책을 빌리러 도서관에 자주 가는 편입니다. 보통 주에 한 두 번씩은 꼭 방문하는 것 같아요.
야외가 보이는 탁 트인 장소에서 공부를 하면 더 집중이 잘 되는 느낌이라 도서관 2층 창가 자리를 주로 이용합니다. 성균인의 서재에서 추천 도서들을 빌리기도 합니다.
1학기 시험 기간 때 특히 도서관에 더 자주 갔었던 것 같습니다. 철학 입문 강의가 많이 밀려 있었던 상태였는데요. 저는 중앙학술정보관에 가서 1시간짜리 강의를 배속을 해서 하루에 12개를 들었습니다. 로봇 카페 커피와 함께 그렇게 강의를 듣고 나니 뿌듯하기도 했고 주변 친구들에게 광기가 대단하다라는 말을 듣기도 해서 웃기기도 하고 좋았습니다.
제가 1학년 때 창글 수업을 들을 때 자서전을 읽는 과제를 했었어요. 그래서 우연히 올리버 색스라는 작가님을 접하게 됐는데 그분의 자서전을 읽으면서 되게 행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뭔가 자서전이란 장르가 너무 지루해 보여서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는데 그 과제를 통해서 시도했을 때 뭔가 작가님과 너무 친해지는 <laughs> 기분이 막 들면서 이 작가님을 좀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 뒤로 그 작가님의 책을 모조리 찾아보면서 읽고 있답니다.
도서관 자치위원회 첫 근무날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된다는 질문을 받았어요. 학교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려면 사용자 이름을 입력해야 하는데 그게 실제 이름이 아니라 성균인 아이디를 입력해야 하는 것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그걸 잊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밤 9시 35분쯤이 되면 도서관 이용 종료 시간이 되어서 스피커에서 우리 학교 교가가 나와요. 그때 처음 우리 학교 교가를 듣는 날이었어서 우연히 도서관에서 만났던 친구랑 엄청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도서관에 하루 종일 있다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마주치게 돼요. 시험 공부하고 있으면 시험 잘 보라고 응원해주는 친구들도 많고 우연히 마주쳐서 수다 떨다가 같이 밥 먹게 되는 경우도 많아서 저에게는 애착이 가는 공간인 것 같아요.
1학년 때 로보커피를 처음으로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항상 친구들이 로보커피에서 음료를 사 먹는 모습만 보다가 제가 처음으로 직접 아이스티를 시켜 먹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한 입 마셔봤는데 너무 맹물 맛이라 이게 뭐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걸 저어 마셔야 하더라고요. 저어서 마시니까 달달하고 맛있었습니다. 혹시 로보커피를 이용해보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로보커피에서 음료 마실 때는 꼭 저어서 드시길 바랍니다.
대학생으로서 학업 낭만을 실현할 수 있는 곳이다.
게을러질 수 있는 하루를 꽉 잡아주는 곳이다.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는 공간이다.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만남의 광장이다.
답답한 공부 환경을 대학 로망으로 실현시켜주는 곳이다.